된장과 순두부 전통 방식 그대로 체험하고 왔어요. 우리 함께 볼까요? 하얀색 곰팡이는 아주 잘 뜬 메주입니다. 하얀색 곰팡이는 유익한 곰팡이이기 때문에 메주를 씻을 때 유익한 곰팡이가 싹싹 씻어내지 않도록 하고요. 이렇게 먼지만 씻는 수준으로 씻어요. 지푸라기는 떼어내고요. 씻은 메주를 햇볕에 말립니다. 매실이나 식초를 담은 항아리는 된장 담그면 안 된다고 합니다. 항아리를 소독하는데 해마다 담는 항아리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지풀에 불을 붙여서 뚜껑을 덮어서 연기로 살균을 합니다. 항아리에는 미세한 구멍들에 나쁜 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연기를 통해서 깨끗하게 살균을 합니다. 묵혀둔 항아리는 반드시 이렇게 살균을 해야 합니다. 이제 살균이 끝나면 재를 털어내고 항아리를 깨끗하게 씻습니다. 한 말짜리 단지입니다. 조별로 단지 하나씩 배정받아서 여기에 메주 8장으로 된장을 담을 겁니다. 다 씻은 항아리는 이렇게 깨끗하게 물기를 닦아냅니다. 친구와 동생과 그리고 저 3명이 한 조입니다. 된장은 3년 익히면 가장 맛있다고 해요. 4년 동안 발효하고 그 다음은 멈춘다고 합니다. 메주 한 말에 세척된 천일소금 10kg 그리고 물은 2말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서 바구니에 망을 이렇게 가려서 소금을 10kg를 부었습니다. 붓고 이제 물을 부어서 소금을 녹이도록 합니다. 지금 찜통으로 한 찜통이 왔어요. 이것이 한 말이라고 합니다. 한 말 먼저 부어서 소금을 녹입니다. 이렇게 밑으로 빠진 물을 다시 바가지로 퍼서 소금 위에 올리면서 소금을 녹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지금 빨리 감기를 하니 좀 시간이 많이 안 걸린 듯 보이겠지만 실제로 소금 녹이는 시간이 제일 많이 걸렸습니다. 옛날 우리 조상님들은 이렇게 힘든 과정을 통해서 맛있는 된장, 간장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보다 더 좋지 못한 기구들을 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로 우리가 맛있는 발효된 된장과 간장을 먹을 수 있고, 또 이것이 전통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참 바람직하다고 생각되고, 이러한 멋진 우리 전통 음식을 남겨주신 조상님들이 참 고맙게 느껴집니다. 물 한 통 더 부었습니다. 이제 소금이 어느 정도 많이 녹은 것 같아요. 이제 조금 남았을 때는 이제 바구니를 걷어내고 이렇게 물속에서 살랑살랑 흔들며 소금을 녹입니다. 빨리 녹이기 위해서 제 동생과 친구가 조물조물 이렇게 녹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는 된장이니 맛있을 수밖에 없는 정성이 들어가는 된장 담그기 실습 중입니다. 조물조물해서 이제 소금이 다 녹은 것 같습니다. 물 2마리에 천일소금 10kg면 염도가 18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된장이 되고 나면 염도가 14가 된다고 합니다. 이제 새끼를 꼬아서 검줄을 만듭니다. 검줄은 잡기와 액운을 막고 외부인 출입을 제한하는 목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검줄을 삐쭉삐쭉하게 만드는 이유는 마치 가시가 돋친 방어벽처럼 작용해서 잡기가 다가오지 못하게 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삐쭉삐쭉하게 끝을 빼가면서 검줄을 만들고 있습니다. 처음 하시는데도 잘 하시는 분은 정말 잘 하시더라고요. 제 친구가 도전을 합니다. 왼쪽 검은 바지가 제 친구입니다. 친구가 대단한 것 같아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다른 조에서도 좀 열심히 새끼로 검줄을 만들고 있어요. 옆조에서 이제 검줄이 완성되어서 쑥과 붉은 고추를 끼우고 있습니다. 쑥과 붉은 고추는 액운을 막고 숯은 유해균 변식을 막는다고 합니다. 또 검은색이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기운을 모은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검줄을 단지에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제 이 친구가 거의 새끼고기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끝마무리는 이렇게 도와주셔서 마무리를 잘 하였습니다. 우리 조 검줄에도 쑥과 고추를 끼워서 인증샷 찍었습니다.
이 단지 안에 메주를 8장 넣습니다. 동생입니다. 이제 소금물을 넣을 건데요. 그냥 붓지 않고 이렇게 또 망을 쳐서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제 소금물을 넣습니다. 바가지로 퍼서 넣습니다. 이렇게 소금물을 만든 것은 염도가 18이라고 합니다. 염도 18에 맞춰서 된장을 담궈두면 된장이 되었을 때는 염도가 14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금물에 메주가 잠겼어요. 이제 대나무로 메주가 소금물 위로 뜨지 않게 이렇게 꾹꾹 눌러 대나무로 고정을 시킵니다. 이렇게 해두면 메주가 소금물 속에서 맛있게 익어가겠죠. 소금물 밖으로 나온 메주는 잘 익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빳빳한 대나무를 구겨서 이렇게 메주를 고정을 시킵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었어요. 대나무 4개로 메주가 뜨지 않도록 이제 꾹꾹 눌러줍니다. 이제 푹 잠겼습니다. 그리고 고추 3개, 대추 3개를 넣고 달군 숯을 넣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숯은 살균을 하고요. 또 검은색이어서 불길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기운을 모은다고 합니다. 3개씩 넣는 이유는 3이라는 숫자가 하늘, 땅, 사람을 뜻하며 균형과 조화를 뜻한다고 합니다. 이제 물이 잘 흡수되지 않는 한복 속지를 덮고 고무줄로 고정시켜 줍니다. 이제 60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맑은 날 장독 뚜껑을 열고 닫으면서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60일 뒤에 된장 가르기 체험이 또 이어집니다. 우리가 된장 담그는 동안 한쪽에서는 순두부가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삶은 콩을 꾹꾹 짜서 콩물은 두부로 변신되겠죠. 짜고 남은 건더기는 비지가 됩니다. 콩물이 아주 맛있고 고소해 보였어요. 소금을 타야 고소하다고 하네요. 꾹꾹 손으로 눌러서 콩물을 짭니다. 고소한 두유 한 잔씩 먹었어요. 아주 맛있었어요. 꾹꾹 짜서 콩물을 만들고 남은 건더기는 비지로 공짜로 집으로 갈 때 한 봉지씩 받았답니다. 알뜰하게 콩물을 꼭꼭 짜고 다 짠 콩물은 솥으로 다시 옮겨서 끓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간수를 넣으면서 저어주면 몽글몽글 순두부가 된답니다. 간수는 한꺼번에 넣지 않고 저어가면서 몽글몽글한 순두부가 생기고 물이 투명하게 맑아지면 간수를 그만 넣는다고 합니다. 간수가 많으면 두부가 맛이 없다네요. 그래서 이렇게 저으면서 상태를 보면서 간수로 순두부를 만듭니다. 지금 순두부가 거의 다 만들어지고 있어요. 맑은 것이 보이나요? 이 몽글몽글한 순두부가 완성되어서 저희들이 대접에 한 그릇씩 먹었답니다. 이렇게 맛있는 김치랑 먹으니 정말 꿀맛이었어요. 그리고 달래장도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게 먹느라 최종 순두부 사진을 찍지 못했답니다. 장 가르기는 60일 후에 체험합니다. 그때 장 가르기 영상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